네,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오늘 예배 가운데 이 겨울을 이길 수 있는 은혜를 함께 누리는 귀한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 사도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평생 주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였던 사도입니다. 여러분, 사도의 길이 참 만만치 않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은 더 좋은 조건과 연방이 기다리는 그런 자리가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처럼 참 힘들고 어려운 길입니다. 사람들의 박수와 갈채, 박수갈채 소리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무서운 박해가 기다리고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이 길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기쁘게 걸어갔습니다. 어떻게 바울 사도는 용기 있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주님께서 나를 부르신 이 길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이 있었기 때문이죠. 주께서 나를 바라보시는, 나의 삶을 바라보는 그런 자랑하는 그러한 특별한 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있습니다. 내 장점을 자랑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의 좋은 모습을 보면 높이기도 하고 또 칭찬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자랑한 것을 들어보게 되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랑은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지를 잘 보여주기 때문이죠. 바울도 그렇습니다. 바울 서신을 보면 바울은 자랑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을 비난하고 비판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자신이 걸어간 이 사도의 길을 변호하고 자랑하였습니다. 바울의 자랑을 들어보게 되면 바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서 이 사도의 길을 걸어가는지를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라면 어떤 점을 자랑하겠습니까? 나의 어떤 모습을 드러내고 자랑하기를 원하시나요? 만일 바울 사도라면 어떤 점을 자랑하였을까요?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 바울 사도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겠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나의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하고 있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1장 31절에서 바울 사도는 우리가 자랑해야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함이라. 이 말씀은 짧게 기록되었지만은 바울 사도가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서 이렇게 전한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9장 23절 24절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가 자랑해야 되는 것에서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울의 자랑은 무엇인가요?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하는 것을 그대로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나타난 그 사랑을 통하여서 나의 삶이 새롭게 달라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자랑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을 보게 되면 바울 사도가 자신의 과거를 잠시 얘기합니다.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과거를 갖고 있지만 그는 과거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발견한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사도의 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기쁘게 걸어간 그 길을 자랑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도 바울은 무언가 놀라운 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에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삶과 신앙을 높이고 자랑을 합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믿음이 자라는 그 모습을 기뻐하고 있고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서로 사랑하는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큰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삶이 계속되지만 그 가운데서 참고 인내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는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특별한 자랑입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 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네, 오늘은 다 바울의 특별한 자랑을 함께 읽었지만 그 감동이 우리에게 전해져 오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감사하는 그 상황을 잘 모르기 때문이죠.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묵상한다면 바울과 마찬가지로도 크게 기뻐하고 감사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바울처럼 특별한 자랑을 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바라보면서 감사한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삶이 결코 녹록치 않을 겁니다. 아마 한 주간도 힘들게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어렵고 힘든 삶이지만 내게 주어진 삶이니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을 겁니다. 그 모습을 우리가 있는 그대로 알게 된다면 그 역시 우리가 박수를 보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어떤 점을 바라보았을까요? 어떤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자랑하였을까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서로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떤 모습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특히 어떤 모습을 발견할 때 우리에게 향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감사하며 자랑해야 될까요? 오늘 세 가지 자랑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믿음이 자라는 것을 볼 때 감사해야 됩니다. 본문 3절을 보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이 자라나는 모습을 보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신약 성서를 보게 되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가 두 편이나 됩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진 것은 참 놀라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오래 머문 것이 아니라 잠깐 있다 지나갔습니다. 교회를 세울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데살로니가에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바울의 노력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 도시 가운데 주님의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7장을 보게 되면 바울이 이제 데살로니가를 지나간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는데요. 바울은 제2차 선교 여행 때 실라와 함께 데살로니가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적지 않은 헬라인들과 또 귀부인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유대인 회당으로 불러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였지만 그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이 크게 시기하여서 그들이 큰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바울과 실라를 향해서 이렇게 선전하였습니다. 세상을 어지럽게 하던 자들이 바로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다 하면서 사람들을 소란케 하여서 바울과 실라를 이제 억압하려고 했고요. 그를 잡아서 체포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를 체포하는 데 실패하게 되자 그를 따랐던 야손과 그 형제들을 붙잡아서 감옥에 구금을 하였습니다. 이런 급박한 상황 가운데서 바울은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것을 급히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울은 아덴을 떠나서 이제 고린도에 와서 1년 6개월 동안 머물면서 그곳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머물 때 놀라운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교회가 세워졌다고 하는 겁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곳에서 잠깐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 복음의 씨앗이 뿌려져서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인의 핍박과 박해 가운데서도 믿음이 자라고 있습니다. 갓 태어난 작은 어린아이와 같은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믿음이 자라고 있음을 보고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본문 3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믿음이 자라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고요.
또 메시지 성경은 감동적으로 이 사실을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눈에 띄게 자라고 믿음이 정체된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점점 커가고 있음을 모든 사람이 알 수 있을 정도로 그 믿음을 갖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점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장성한 교회는 아니지만 좋은 믿음이 있었고요. 그 믿음이 그냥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점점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감사한 이유입니다. 여러분, 존 번연이 쓴 고전 천로역정을 보게 되면 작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나옵니다. 존 번연은 이 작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아주 재미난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고집, 변덕, 율법, 수다쟁이, 불만, 맹목, 불량, 과신, 무지, 작은 믿음, 불신, 잠시 후퇴. 이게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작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특성을 잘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 이런 믿음들은 작은 믿음의 소유자들인데 어떤 믿음을 소유하고 있습니까? 우리 어떤 사람을 향해서 작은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들은 믿음이 작아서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부족해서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죠. 또 이들은 믿음이 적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헌신하기를 주저하는 그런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믿음이 작아서 제 유혹을 받으면 쉽게 무너지는 자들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믿음이 작은 사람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에 비해서 좋은 믿음의 소유자는 어떤가요? 좋은 믿음의 소유자들은 믿음이 점점 자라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제자로 성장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네 가지 땅에 뿌려진 씨의 비유에서 좋은 믿음을 좋은 땅에 비유하였습니다. 좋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마치 좋은 땅 같아서 그 믿음의 씨가 뿌려지게 되면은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주님은 칭찬합니다. 요한복음 9장에 보면 한 인물이 나옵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거린 장애인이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길가에서 사람들에게 구걸하며 살아가는 불쌍한 사람입니다. 하루 주님께서 그를 만났을 때 그의 눈을 고쳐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의 믿음이 자라기를 시작합니다. 이 놀라운 기적을 보게 되었을 때 바리새인들이 찾아와서 그를 협박하였습니다. 야, 이거 예수의 기적이 아니라 다른 기적이라고 얘기해야 하면서 이렇게 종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반대하죠. 나에게 기적을 베푸시는 분명 하나님 보내신 선지자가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계속해서 그를 협박합니다. 만일 네가 이 사실을 부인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너를 파문할 것이다, 출교할 것이라고 말하지만 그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나를 고치신 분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는 이렇게 점점 믿음이 큰 제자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고 감사하였을까요?
사실 사도 바울이 보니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로 이렇습니다. 복음을 들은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점점 자라서 성숙한 제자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큰 감동을 받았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면서 어떤 모습을 감사하나요? 주 안에서 믿음이 자라는 모습을 볼 때 될 때 크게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누가 완벽한 신앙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매일같이 믿음이 자라는 모습을 보게 될 때 격려하고 칭찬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서로 성장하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을 볼 때 기뻐해야 됩니다. 본문 3절을 보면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메시지 성경이 이 말씀을 이렇게 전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눈에 띄게 자라고 서로에게 베푸는 여러분의 사랑이 놀랍도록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풍성하고 놀랍도록 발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첫 번째 편지에서도 그들의 사랑하는 모습을 칭찬하고 또한 격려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당시 다른 교회와 비교해 볼 때 바울이 세웠던 많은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와 비교해 볼 때 데살로니가 교회는 서로 사랑하는 교회였던 것이 아주 분명합니다. 바울이 1년 6개월 동안 머물면서 세웠던 고린도 교회는 사랑이 부족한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로 갈등하고 다투었습니다. 얼마든지 사랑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만 그러지를 못하였습니다. 지혜의 문제, 지식의 문제, 또 세례 문제, 우상제물에 바쳐진 문제, 그리고 성만찬의 문제와 성령의 문제로 인해서 그들은 끊임없이 다투고 또 갈등을 하였습니다. 오죽했으면 바울 사도가 13장에서 너희는 가장 큰 은사를 구하라, 사랑의 은사를 구하라고 그들에게 강권하였을까요? 그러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바라보고서는 그런 이야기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사랑하는 모습이 참 풍성하다. 너희는 참 사랑을 잘한다. 그들의 모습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사도 바울의 기쁨이지 않을까요? 교회가 평안하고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바울 사도가 크게 기뻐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바울의 모습에서 배워야 될 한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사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사랑이 넘치는 교회라고 하니 그 교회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교회도 문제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찌 완벽한 교회가 있겠습니까? 어찌 문제없는 교회가 있을 수 있을까요? 이 교회도 문제가 많이 있어서 바울이 두 번씩이나 그들에게 편지를, 목회서신을 보낸 것이죠. 데살로니가후서는 3장으로 이루어진 아주 짧은 그런 서신입니다. 2장과 3장을 보게 되면 데살로니가 교회 문제가 나오게 되는데 이 교회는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이 교회는 배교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거짓 사도들이 들어와서 거짓 가르침을 퍼뜨리게 되었고 이 가르침에 빠져서 교회를 떠나는 그러한 배교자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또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오해로 인해서 큰 홍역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곧 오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일하지 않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우리나라에도 다미 선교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종말이 가까웠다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가산을 다 정리하고 집을 팔고 직업을 이제 그만두고 산에 들어가서 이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려고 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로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종말이라고 생각해서 게으르게 행하고 일하지 않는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간곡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자들에게 우리에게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 이런 말씀을 그들에게 들려준 것입니다. 이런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를 바라보면서 속이 어땠을까요? 많이 답답했을 것입니다. 화가 나기도 하고 또 그들에게 징계의 말씀을 전하고 싶은 마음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꾸중하기보다는 먼저 그들을 바라보면서 칭찬할 것을 찾았습니다. 그들의 장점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장점을 살펴보게 되니 그들은 믿음 있고 사랑이 뜨거운 그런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다른 것 바라보지 아니하고 먼저 이 모습을 집중하여서 바라보죠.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는 걱정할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 문제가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들에게 서로 사랑하는 모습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이 사랑이 있으면 얼마든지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려운 문제가 생겼다 할지라도 능히 대처하고 또 이겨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크게 기뻐하고 감사하였습니다. 여러분, 저도 지난주 일산에 있는 한 구역교회를 방문하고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구역교회는 90세가 넘으신 분이 두 분이나 계십니다. 구역 식구들의 연령이 많이 높은 편이어서 자주 모이지 못하는 가운데 있는데 오랜만에 온 구역 식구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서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모습, 서로 사랑으로 격려하고 칭찬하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저도 기쁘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말씀을 전하면서 울컥 이렇게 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나요? 어떤 모습을 서로에게 기대하고 바라고 계십니까? 우리가 많은 것을 바라고 기대할 수 있지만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바라보게 될 때 감사하고 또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고 한다면 얼마든지 모든 문제를, 어려운 문제가 생긴다 할지라도 능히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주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크게 기뻐하고 감사한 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려움 중에도 인내하는 모습을 볼 때 칭찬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 사랑을 보고 감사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바라보면서 더 크게 기뻐하고 감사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잘 참고 인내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4절에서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인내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칭찬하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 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이런 바울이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잘 참고 견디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울은 본문 5절 이하에서 길게 그 이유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참고 인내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은 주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시려는 뜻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잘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닙니까? 또 마지막에 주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러운 자리에 우리를 초대할 것이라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어려움 가운데서 잘 참고 견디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런 믿음을 가진 것을 보면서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신생교회지만 어려움을 참을 줄 아는 인내심을 가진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인가요? 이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크게 기뻐하고 감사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어떤가요? 우리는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어려움을 만난 교회 성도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우리 주변을 보게 되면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섬기다가 고난을 만난 분들이 있습니다. 어려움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기도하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가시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는 그분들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분들을 찾아가서 격려하고 위로하시나요? 또 그분들이 신앙생활을 정말 잘하고 계시다고 그들을 칭찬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가요? 그러나 우리는 바울처럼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인내와 믿음을 바라보면서 칭찬하기는커녕 어리석은 것처럼, 세상을 잘 알지 못한 것처럼 판단하고 비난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바울 사도가 이런 일을 만났습니다. 고린도서 11장을 보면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 만난 자신의 고난과 역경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얼마나 어려운 일을 많이 만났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어떻게 바울의 고난을 바라보았습니까? 그들은 바울의 그러한 신앙, 또 인내하는 모습을 높이질 않았습니다. 위대한 사도라고 칭찬하지 않았습니다. 또 바울을 위해서 계속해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고 기도하며 그를 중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바울의 삶을 바라보면서 실패한 사도라고 그를 비난하고 조롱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사실 우리도 그렇게 바라볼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의 사역을, 삶을 바라볼 때 그 결과를 가지고서 쉽게 판단하지 않습니까? 만일 좋은 결과를 이루었다고 한다면 그를 높이고 칭찬하지만은, 그러나 정반대로 결과가 좋지 않으면 마치 실패한 사람처럼 판단하고 비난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부끄럽게도 이런 패러다임에 빠져서 교회와 성도를 바라볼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역시 우리 사회의 안타까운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우리의 모습을 닮았는지 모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렇게 뛰어나거나 성장한 교회가 아니었을 겁니다. 바울이 직접 세운 교회도 아니고 바울의 복음을 듣고 자생적으로 생겨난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볼로처럼 뛰어난 사역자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박해와 핍박을 받으면서 얼마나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었을까요? 어쩌면 겨우겨우 신앙을 유지하고 살아가는 작은 교회였는지 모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걸음마를 시작했을 때 곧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것처럼 이 데살로니가 교회도 신생교회이기 때문에 어려움을 만났을 때 넘어지고 넘어지는 그런 작은 가정교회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메시지 성경은 4절에서 바울의 특별한 사랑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과는 다르게 전하지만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대단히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에게 온갖 고난이 닥쳤지만 여러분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만나는 사람 누구에게나 여러분의 모든 것을 자랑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전해주는 바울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또 오늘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칭찬이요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동안 수고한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안아주시고 격려하시면서 칭찬하시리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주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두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달려오신 줄 믿습니다.
그 믿음과 사랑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주를 위해서 어려운 상황에서 참고 인내하는 모습에 큰 박수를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바울 사도가 주님의 사랑으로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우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세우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이번 가을 우리의 특별한 감사와 자랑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